얼마지? 만 삼천 원인가?
여기야.
오늘 저희 통, 통갈비탕 먹으러 왔습니다. 여기 유명하더라고요.
여기 앉아. 어.
어. 네, 갈비탕. 아롱 사태 하나.
와, 덥다.
덥지? 뭐 아까 그거 입었으면 자기 죽었다니까. 봐봐. 비주얼 어때?
어머.
어, 두 개잖아. 저 뼈 두 개. 어. 오빠 거는 아롱, 아롱 사태? 어.
아,
어때?
아, 시원해.
그래? 자기 이거
야, 아, 아침에 이렇게 먹어야 돼.
아침에 이렇게 먹어야 돼?
아, 와, buổi sáng phải ăn cái này nha, phải ăn nóng. 맛있어.
와, 후추 있어 저기. 후추, 후추 좀 줄래? 우와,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?
야, 오빠 더 많아. <laughs>
<laughs> 우리 둘 다 후추를 좋아해, 그지? 감사합니다. 자기 당면
와, 맛있다.
먹, 먹으면 돼. 와, 여기 소스 있지? 어, 소스. 소스 가져왔어. 자기야, 갈비탕이 좀 비싼 음식이잖아.
음.
그래서 자주 못 먹어. 진짜 가끔 먹는 거야. 그 지금 한 그릇 얼마야? 자기 거 얼마지? 만 삼천 원인가?
음, 음, 부드러워.
부드러워?
음.
음, 소스에 찍어 먹어, 자기.
맛있어.
Mềm đúng không?
응.
아, 여기가 유명했어.
왜? 뭐 먹었어?
아, 안 먹어봤는데 오빠가 어디서 봤어.
응.
어디 뭐 티비 나왔나 어디 블로그 나왔나 봤어. 맛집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갖고 오빠가 그래서
응. 맛있다.
아, 근데 맛집 맞다. 맛있다. 아차산역에서 한 삼 분 거리?
다 먹었지?
어.
뜨거워. 국물 giống um, phở, phở 국물.
아니, 이게 쌀국수 국물 같다고?
어.
오빠는 완전 다른데?
진짜야.
아니, 그게 없잖아.
음.
Không có sả.
뭐, phở không có sả.
없어?
없어. 그 phở cũng nấu, nấu bằng cái này nè. Rồi.
그런가?
Ừ.
아, 근데 오빠가 쌀국수를 별로 안 먹잖아.
오빠 안 먹어서 몰라. 완전 똑같아요.
어? 근데 그냥 뼈랑 고기랑 록, 로, 로로.
응. 응. Phở cũng vậy.
응. 아, 근데 후티우는 좀 달라.
Giống. Ừ, hủ tiếu là
왜 다르, 왜 다르지? 토마토 넣나?
오빠 이거 먹어. 그냥
어.
나 사준 게 많이 먹어.
다 사줄 거야?
응.
돈, 돈 많아?
응.
네.
맛있다.
국물이 깔끔해. 응.
<laughs> 냄새야. 고기 냄새라서.
괜찮아. 그래서 더 좋아, 그럼. <laughs>
음, 맛있다.
고기 많아? 고기 그렇게 많진 않지.
많아.
그냥 딱 자기 사이즈지.
그 사이즈 딱 맞아요.
음. 이게 보통 사이즈고 왕 사이즈는 한 삼천 원 더 추가하면 뼈 세 개.
음. 아침에 뜨거운 음식 먹으면 속에 좋아.
<laughs> 저게 좋아? 뜨거운 국물. 그래서 저기 한국 아저씨들 순댓국 좋아하잖아.
근데 순대국 아침에 너무 많아.
음, 음.
너무 많아.
물도 맛있다, 야.
어, 맞아.
차잖아. 어. <laughs> 물- 물도 맛있어, 물도.
차, 차. 느낌 옥수수 차 아니야?
어, 어, 맞아. 그런 느낌 있어. 아, 그러니까 오빠 저기 옛날에는 집에서 컴팔라 컴팔라 응? nước suối 항상 이렇게 차로 먹었단 말이지.
응.
룩 보리차. 옛날에는 nước suối 없었지.
근데 머리, 머리도 비싸잖아.
싸.
사?
음. 그리고 그 산에 물 있잖아. 지금은 더러워서 못 먹는데 옛날에는 그 산에서 물 떠와갖고 산물 먹고 그랬지. 지금은 비루 니우 사람들
비롯? 공부했네.
<laughs> 이거 짝라 한 그릇이면 엄마랑 타오랑 hai người ăn được.
응, 같이, 같이 먹어.
그치? 어,
어, 근데 오빠 고기도 있어?
응, 오빠는
왜 나 없어? 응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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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한국 식당 오면 한 명 뭔가에 빠이 cái món nào
한데 근데 양 너무 많아요.
음, 양도 많고,
베트남 사람한테 그거 다 못 먹어요.
그치?
응, 엄청 많아.
그래서 자기가 많이 먹었네. 밍나이싸. 베트남 그 당면 똑같아? 이거 똑같지?
아, 배불러.
자기야, 이 그릇 이름 뭐라고?
돌냉비.
어?
돌냉비.
아니,
돌,
비슷했어. 뚝,
똑.
뚝, 뚝배기.
아, 뚝배기.
어, 뚝배기. 손가락 뚝 냄비, 뚝배기.
아, 배불러. 와.
아, 아, 진짜 잘 먹었네요. 아차산 통갈비탕. 그 백악관 셰프가 여기 왔다 갔거든요. 유튜브 찍었죠?
아,
그래서 오빠가 체크를 해놨지. 아, 여기 한번 가봐야겠다. 멀지도 않고. 음, 그래갖고 와본 거예요. 진짜, 진짜 맛있네요.
그 아저씨 다 먹었어요.
<clears throat> 어. 역시 맛있게 먹어 또. 그지?